<coughs> 안녕하십니까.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청주 가경 아이파크 어, 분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위치를 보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어, 현재 지도를 놓고 봐보시겠는데, 지금 현재 표기된 곳이 청주 가경 아이파크 단지 위치입니다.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사 단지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고요. 어, 어, 그 한 아파트 브랜드 군으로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. 이번에 소개할 건 사 단지, 일, 이, 삼, 사 단지가 뭐 이미 성공적으로 뭐 되어져 있는 것 같고요. 어, 위치를 뭐 보시면 이미 이제 입증된 거라고 말씀드리겠죠. 입증된 것인데, 제가 뭐 늦게 유튜브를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일, 이, 삼, 사 단지는 모르겠고, 어, 하지를 않았고, 어, 어, 지금 사 단지 것을 오늘 신문 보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, 이번 세대수는 너무 적어요. 사 단지는. 이게 가장 좀 사 단지 흠인 것 같아요. 세대수 적은 게. 에, 확대시켜 보시면 이제 어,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청주 가경 음, 자이 아파트가 있네요. 자이 아파트가 있고, 일 단지, 뭐 이 단지, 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여기 앞에가 사 단지 이렇게 뭐 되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뭐 초등학교 하나 뭐 더 지어주는 것 같은데, 기존 초등학교는 서현초등학교가 있고, 서현중학교가 있고요. 경덕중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다 있네요. 그리고 어 이렇게 충북 공고도 있고 예술고도 있고, 일반고등학교가 어디에 있는가 한번 봐볼까요? 일반고등학교도 주변에 뭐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서운고등학교가 여기 있네요. 어, 그다음에 충북 사 대 부설고등학교도 뭐 가까운 일 킬로미터 내의 거리에 있고, 그 다음 보시면, 음, 청주 시외버스터미널, 고속버스터미널이 어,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제 고속도로에도 이렇게 아이씨, 뭐 남이 아이씨, 남이 제이씨 뭐 엄청 가까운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도로 이제 서울로도 갈 수 있는 것, 그 다음에 청주교육대, 서원대학교, 충북도청까지 거리가 한 오 점 칠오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. 주변에는 생활 편의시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홈플러스 잡혀져 있고요. 이미 기존 도시에 있는 거라서, 어, 공원이 앞에 있고요. 어, 대단지 아파트 브랜드라 인기를 뭐 엄청 많이 있었을 걸로 봐져요. 어, 이렇게 인공위성으로 보아집니다. 홈페이지에 들어가서, 어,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청주 가경 아이파크 해서 봐보시면, 자, 가장 좀 흠이라고 하면 하우 사 단지는 해필 세대수가 너무 좀 적죠. 어, 이걸 뭐 삼 단지랑 합쳐버려서 해버렸으면 좋았을 건데 딱 이게 두 개 동인가 봐요. 음, 그래서 좀 그 대단지 시설 이런 것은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죠. 어, 좀 아쉽습니다. 그 점은. 사업 개요를 보시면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삼백이십 번지를 총 이백일 세대. 아, 너무 적어요. 상품 특징을 보시면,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사 단지 됐죠. 이 단지에서 하셨을 때 한꺼번에 그냥 확 해버렸어야 되는데 뭐 그런 아쉬운 감이 좀 듭니다. 여기 뭐 순환도로가 이, 이 순환도로가 있나 봐요. 여기 삼 순환도로도 여기 또 지나가고. <coughs> 더 편리하게 누리는 쾌속교통 이 순환, 삼 순환, 서청주 아이씨 등을 청주시내 신속이동하고요. 케이티엑스 오송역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 이용 가깝고, 어, 명문고교 중고를 이용할 수 있는 곳, 현대백화점, 홈플러스, 엔씨백화점 가깝고요. 감나무 공, 어, 가경공원, 감나무실 공원 뭐 이렇게. 그다음에 이제 아이파크 이제 브랜드, 브랜드 좋죠. 대기업 브랜드라면 사람들이 선호할 것 같고요. 오시는 길 어떤 특별하게 뭐 이렇게 해놓지는 않았어요. 어, 분양가는 뭐 일 차, 이 차, 삼 차 때 평당 천만 원 안 되게 분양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청주시가 어, 천만 원 안 되게 분양돼서 어, 프리미엄이 꽤 좀 가격이 좀 착하게 좀 나왔네요. 그래서 이제 사 차 할 때는 이미 일, 이, 삼 차 때 프리미엄이 이렇게 붙어버려서, 근데 여기 또 사 차를 보면 단지수가 제일 적잖아요. 그래서 어떤 단지 내에 어떤 그 시설이 좀 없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격을 많이 또 올리지 않았을까, 뭐 이렇게 그 높이 책정하지 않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왜냐하면 어, 이게 아이파크 여기서 봐보시면 제일 좋은 게 뭐 제일, 제일 좋은 게 저는 일 단지나 삼 단지인 것 같아요. 어, 대단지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어쩌면 이제 삼 단지가 제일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앞에 조망이 좀 더 터져서. 근데 이제 사 단지가 여기서 제일 약점이죠. 근데 사 단지는 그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 이 군에 그냥 머물, 어, 뭐죠? 그 묻어가는 전략인 거죠. 묻어가는 전략. 그래서 많은 프리미엄은 그 형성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찾는 사람들이 여기 오면 어디를 찾겠습니까? 그렇죠. 일 단지나 삼 단지를 더 찾겠죠. 그래서 뭐 하여튼 실거주 위주로, 어, 분양 받으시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